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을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의 성서일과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구약 아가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신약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삼 절. 그중 요한복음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 날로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이 섬뜩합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 계획의 주모자들은 다름 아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당시 가장 경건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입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린 일로 예수님은 살해 위협과 삶이 불안해졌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의를 하는 그들의 대화가 인상 깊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그를 믿고 따르면 왜 로마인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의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갈 것이라 하는지요. 여기에는 로마 식민지 이스라엘의 배경이 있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친로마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늘 위험하다 여겼고 반로마 성격의 민중 봉기가 일어날까 걱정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반로마적이지는 않았지만 로마 제국의 권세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고 식민지 백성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긍지와 자유함을 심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죽은 자도 살리는 기적은 그들에게 죽음을 불사하고 메시아 운동과 하나님 나라 운동에 투신할 수 있는 명분과 기회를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의 말과 행동에 늘 예의주시했고 나사로의 부활 사건 이후에 본격적으로 예수 살해 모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을 따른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죄와 악의 권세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선한 삶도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이 힘들다, 어렵다, 그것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지 그것이 더 중요한 까닭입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부활의 기쁨과 영생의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바랍니다.